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아, 근데 이 소리를 아파트에서 신고가 들어왔다 그래서 측정을 하냐고 소리를 좀 죽였습니다. 잘 들리시죠?
네.
네, 그 대신 제가 소리 지르겠습니다. 하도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정장에다가 여러 가지를 퍼포먼스를 했습니다. 이재명 구속, 조국 구속, 별짓을 다 하고 올라왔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합니다. 아, 그냥 있어도 더운데 비닐을 쓰니까 그냥 육수가 엄청 흐릅니다, 지금. 삼각지 애국 시민 여러분, 유튜브로 시청하고 계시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해외 동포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아버지 이재명, 이 참놈 한 놈 때문에 윤석열 정부가 들어선 지 2년이 넘는 이 시간까지도 전 국민이, 삼각지 애국 시민이, 광화문 애국 시민이 얼마나 피곤하시겠습니까? 피곤하다 못해 우리는 정말 정신적으로 피폐해졌습니다. 정청래 막간놈의 세계에서 가장 강력하다는 부대 해병대를 바보로 만들기 시작하더니 개딸 최민희 사이코 또한 또라이 짓에 합류했습니다. 거기다가 개딸 전현희, 이거 욕한 거 아닙니다. 전현이라고 했습니다. 전현이 아닙니다. 유튜브 절대 폭파 안 됩니다. 전현이 더욱 가관입니다. 그년이 그년이겠지만 이 전현이, 이 삶은 소대가리, 문재인 공산정권 시절 비서실장 아시죠? 노영민이 광화문에 나온 애국 시민들한테 뭐라고 했습니까? 살인자라고 했습니다. 아니, 애국시민 자기 국민한테 어떻게 살인자라고 했습니까? 노영민 이 개잡놈의 살인자 유전자가 더불어민주당 전현희한테 전이돼서 현직 대통령이자 여러분이 사랑하고 아껴주는 영부인 김건희 여사님한테 감히 살인자라는 막말을 했습니다. 면책특권을 갖고 있다 하여도 해서는 안 되는 막말 중에 막말입니다. 전현희, 그년이 국제직을 당장 사퇴하고 경찰 수사, 검찰 수사를 받아야 됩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문제와 개딸들로 가득한 여의도 더불어민주당 잡놈들을 뉴스나 TV에서 보면은 화가 치밀어 올라서 가슴이 벌렁벌렁해집니다. 거기에 우라통이 터지는 통에 오늘도 밤잠을 설치고 올라왔습니다. 상작지 여러분들 잠이 옵니까? 윤한결 장군님 오십니까? 옆에 장군님들 점심을 못 드셨군요. 힘드시죠? 애국한다는 거. 언제까지 저 개잡놈들을 가만히 쳐다만 봐야 합니까? 더불어민주당 이 개잡놈들은 시원한 에어컨 아래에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영부인 김건희 여사님을 어떻게든지 구속시키려고 오만 잡통 대갈통을 굴리고 있습니다. 저 개잡놈들을 오늘도 우리 태양빛이 이 아스팔트 뜨거운 데서 우리는 사퇴하라, 구속하라, 하산하라 외칩니다마는 너무 안타까운, 아직도 사퇴하는 놈이 하나도 없고 구속되는 놈이 없어서 슬픕니다. 더불어민주당 개잡놈들은 이 시간에도 말도 안 되는 청문회를 열고 있습니다. 한미연합훈련, 우리가 우리를 지키려면 군사력이 당연히 있어야 되는데 이 을지훈련에 참여하는 기관장들을 여의도 국회로 부르거나 실무자가 일하는 장소로 찾아가서 만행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이게 입법 독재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민생을 챙기라고 우리는 여의도를 향해서 하루 종일 매주 매일 이렇게 외치지만은 민생은커녕 어제도 오늘도 오로지 민주당 아버지 개잡놈 이재명 챙기기에 바빴습니다. 두 당이 합쳐서 뭔가 얘기를 해보라 했더니 또 꼼수를 썼어요. 코로나 걸렸다고요. 코로나 걸렸으면 감기약 먹고 나오면 돼요. 아, 그 잡놈은 어떻게 요리조리 잘 빠져가는지. 뛰는 용띠인데 행동하는 거면 뱀띠 같아. 어쩌면 이렇게 잘 빠져나가는지. 더불어민주당 아버지 이 개잡놈을 안 쳐놓으면 여기저기서 똥파리가 득실대고 본색을 드러내고 있습니다.